Get familiar. So if you don't know by now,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.
자, 안녕하십니까, 트럭킹입니다. 자, 다이소 물건을 하차하고 다이소에서 안 나가고 안에 있다가 이게 앉아서 콜 요리 요리 보다가, 아, 해, 알았다 새끼야,
삼백 미터 앞 수월암 교차로에서 서탄 수월암리 방면 우회전입니다.
조용히 해. 콜을 보고 있다가 저 뭐냐 평택 수월암리, 수월암리, 어, 수월암리 한 십사 킬로미터 떨어지더라고요. 수월암리에서 경기도 광주 곤지암, 아 곤지암이다, 초월이다, 초월. 어, 경기도 광주 초월로 가는 짐을 잡았습니다. 짐은 뭔지 몰라요. 예, 가봐야 됩니다. 예. 요래조래 막 하는데 설, 설 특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예, 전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요거 싣고 일단은 시내바리를 일단 먼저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다른 거 생각하고 시내바리 하나 하고 또 보고 뭐 내리고 나서 또 한 번 더 짐 있으면 한 번 더 하고, 하여튼 요리조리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려가는 짐도 그렇고 지금 제가 볼 때 오늘, 오늘 수요일인데 어, 오늘 내려가야 될, 오늘 내려가서 내일은 그냥 안 올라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오늘 내려갔다가 내일은 부산 경남권 시내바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일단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일단 고민 중이고 일단은 가서 한번 실어보고 어, 스타트가 어떻게 될지 하차가 또 어떻게 될지 이렇게 판단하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되는 대로 한번 달려볼게요. 뭐, 뭐 계획한다고 뭐 된다고 뭐 되는 것도 아니고. 아, let's get it. 실을 물건은 아이스팩입니다. 아이스팩. 아, 가벼운 거라 생각했는데 무겁네요. 여섯 개 하면 육 톤 조금 안 될 것 같아요. 한 오 톤 오백. 한 팔레트 일 톤 조금 안 나간다니까. 이거 싣고 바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건 싣고 출발합니다. 예, 아이스팩스 여섯 팩인데, 아이스, 아이, 아이스팩스라, 아이스박, 아, 아이스팩. 예. 선물 세트에 들어가는 냉장용 아이스팩이 여섯 팔레트입니다. 한 개에 거의 한 구백 킬로그램 나간다네요. 한 오 톤, 한 오백에서 한 육 톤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. 아유, 상차하는데, 어, 상차 해주신 분도 저분이 사장인데 화물업을 하셨나 보더라고요. 화물업을 하셨는데 뭐 정치적 발언 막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, 예, 예 하고서 그냥 듣기만 했습니다. 아휴, 저보고 젊은데, 어? 미국이나 캐나다 이런 데 가가지고 대우받으면서 운전하지 뭐하러 한국에서 이렇게 운전하냐고. 대우도 못 받는데 하면서 막. <laughs> 뭐 일부 공감한 말도 했었고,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럼 운임을 많이 주든지, 어? 그렇게, 어? 화물기사의, 어? 애환을 알면. <laughs> 자, 아무튼 요거 싣고 여기 업체로 가는데, 여기는 뭐, 뭐 그렇게 막 물량이 막, 막 대기업처럼 막 그런 물량이 많은 창고가 아니고 저, 자그마한 창고이기 때문에 가면 점심시간 지나면 바로 하차해 줄 거라고 하네요. 요거 하차하고, 어, 움직여 봐야 할 것 같네요. 여기, 어, 한식 뷔페 있는데 배고픈데 차 댈 데가 없네. 한식 뷔페는 차 댈 데가 좀 있으면 좋은데. 자, 아무튼 안전하게 이동해 보겠습니다. Let's get it. 도저히 이 짐 저 짐 다 보다가 짐이 없어가지고 어 혼적 싣고 내려가려고 계획을 바꿨습니다. 일단은 이 본짐은 독차짐인데 일단 혼적해서 상관없다 해가지고 뭐 저기 부산 북항 가는 겁니다. 북항 북항 가는 거라서 뭐 혼적해도 상관없어요. 그냥 요거 싣고 열 팔레트라더라고. 열 팔레트 열 팔레트라서 요거 싣고 뒤에 또 혼적으로 또 한 몇 개 더 실어 가지고 내려갈 생각입니다. 요거만 싣고 내려가도 되는데, 아, 그래도 매출을 좀 맞추기 위해서 혼적으로 뒤에 좀 몇 개 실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짐 싣고 내려가 볼게요. 이게 전선이 들어가 있으면 엄청 무거운데 전선이 없고 피복만 피복만 예, 껍데기만 있는 거라서 짐이 가볍습니다. 한, 한 팔레트가 이백칠십, 팔십 킬로그램 열 개 다 해봐야 한 삼 톤 안쪽일 것 같아요, 보니까.
요렇게 깔끔합니다. 열 팔레트. 요 뒤에 나머지 한번 실어 보겠습니다. 원래는 혼적을 잘 안 하는데 거의 안 하죠. 안 하는데 오늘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Let's get it. 자, 혼적 하나 더 실으러 갑니다. 저기 어디고, 저기 화성 동탄 어떤 뭐 공사 현장에서, 화성 동탄에 있는 어떤 공사 현장에서 부산 가야동의 공사 현장으로 가는 뭐 빈 철통이래요. 내가 볼 때는 콘크리트 이렇게 버무리는 철통 같은데 뭐 빈 철통이니까 뭐 한 일 점 육 미터 정도 나온다 하더라고요. 뒤에 딱 하나 실으면 딱 맞겠더라고요. 그거 하나 실어가지고 하필 또 가야동이 또 저희 집입니다. 저희 집. 그리고 가야동에서 짐을 내리고 바로 수영터널 넘어가면 또 바로 북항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코스 뭐 잘 맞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세 시 이십 분인데 아까 한 시 반 정도에 짐, 내, 짐 싣고 요 혼적 잡기 위해서 한 두 시간 가량 정도 시간 소비했네요. 아. 그래도 뭐 그냥 내려가는 것보다 요거 하나 싣고 내려가면 그래도 기름값 이상 나오니까 그거 싣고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화성까지 거리는 좀 돼요. 거리는 좀 되는데 어쨌든 내려가는 길이기 때문에, 예, 여기서 내려가는 길이기 때문에 뭐 관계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한번 가볼게요. Let's get it. 자, 앞에 지금 이거 싣고 뒤에 이거 빈 철통입니다. 빈 철통. 아무것도 없는 통. 요거를 여기 지게차 기사님이, 여기 지게차 기사님이 없어가지고, 와, 아직 한 일 미터, 고, 아직 일 미터, 아직 일 미터 더 남았네요. 와, 아깝네. 근데 그냥 갈랍니다. 뭐 더 욕심 부리시고 요거만 실어도 thank you 같습니다. 뒤에도 완전 꿀짐 꿀짐 가벼워가지고 한, 한 백오십, 이백 킬로그램 나가겠나? 요거만 싣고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게차를 불러야 되는데 지게차가 부르면 너무 오래 걸린다 해가지고 지게차를 저보고 해달라 해가지고 제가 실었어요. 원래는 지게차를 잘 안 하는데 간단한 거 한 개라 가지고 그냥 제가 운전해 가지고 싣고 바로 출발합니다. 자, 부산으로 Let's get it. 아, 지금 요 철통 하나 뒤에 거 내리러 왔는데 지금 삼십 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와, 지게차를 불렀는데 지게차가 오질 않습니다. 예, 여기 공사장인데도 지게차가 여기 상자 오는 지게차가 없어가지고 지게차를 지금 불렀는데, 아, 오질 않네, 오질 않아. 뭐 다음 짐이 꼭 뭐 급한 짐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 시간 좀 상, 그거는 상관없는데, 아, 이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빨리 와야지 짐 내려갈 텐데, 통 하나, 빈 통 하나, 쇠로 된 빈 통 한 개거든요. 그 똘랑 그 한 개 때문에 지금 쫙 잡혀있네, 잡혀있어.
자, 아무튼 요거 내리고 바로 수출 창고, 어, 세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북항에 있는 세방. 아, 세방 let's get it. 자, 혼자 하나 싣고 내려온 거 내렸습니다. 내리고 여기 지금 저기 용당에 세방 창고에 지금 도착했습니다. 아, 갑자기 지게차가 와가지고 그냥 급하게 내린다고 영상 촬영 못했네요. 지금 저하고 똑같은 거 싣고 온 차가 앞차가 지금 하차를 하고 있죠. 요거 하차 열 팔레트 하차하고 나면 바로 다음 순서가 접니다. 자, 저는 요거 내리고 어제 와 내려 어제 점심을 잘못 먹어가지고 어제 몸이 너무 안 좋아 집에 오자마자 바로 뻗었어요. 바로 바로 뻗어가지고 이제 전기장판 풀로 틀어놓고 땀 뻘뻘 흘리면서 어 했더만 아침에 되니까 또 괜찮아지네요. 또 <laughs> 다행히 또 괜찮아져가지고 좋은 컨디션으로 지금 일을 시작했는데, 요거 내리고 이제 다시 또 저는 오늘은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설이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괜히 짐이 묶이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저는 요거 하고 그냥 시내발이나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아무튼 시내발이를 하게 되면 영상을 켤 것이고 아니면 바로 집에 갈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짐 내릴 때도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, 예, 새해 이제 구정이죠. 구정 끝나면 또 화이팅해서 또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 자, Let's get it. 감사합니다.